네, 오늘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또 외우고 있다시피 한 그런 성경입니다. 시편 23편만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외우는 성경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가장 많이 사랑받고 또 자주 이렇게 읽혀지는 그런 성경이지요. 성경 그 백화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말씀사죠. 생명의 말씀사에 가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을 이렇게 안고 있고 또 이렇게 양들이 이렇게 있는 그런 사진을 아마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런 사진들이 많이 있죠. 긴 머리를 늘어뜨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까지 거의 닿는 그런 긴 옷을 입고 양을 이렇게 안고 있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런 목가적인 풍경을 우리가 이제 예수님이 양들을 안고 있는 그런 모습을 생각할 때 그 그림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양을 키우는 가정이 농촌에도 없잖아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요즘에 와서 뭐 그 제주도나 어디서 이렇게 양을 키운다 그러는데, 그리고 또 대관령 가면은 무슨 목장이 있잖아요. 뭐 양 목장이 있다 그래야 돼요. 있다 그래요. 근데 뭐 일반 농가에서는 이 <clears throat> 양을 키우지 않습니다. 주로 염소를 키우죠. 그래서 사실 양이 얼마나 지저분한, 좀 속된 말로 지저분한 동물인지 잘 모릅니다. 근데 양을 실제로 키우는 것을 보면 참 이 양이 얼마나 손이 많이 가고 키우기가 힘든 그런 동물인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양은 자기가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특히 뭐 양은 어디 외부에서 <clears throat> 그 목자가 양을 잘 이렇게 돌봐주지 않으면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일단 양이 자기가 자빠지잖아요. 자빠지면 못 일어난다 그래요. 혼자서는.
그거 어떻게 그럴까 싶은데 실제 그렇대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열대 지방에 좀 중동의 이 열사 지역에서 이제 양들이 살잖아요. 근데 얘들이 넘어져 가지고 버둥거리기 시작하면은 못 일어난답니다. 그리고 금방 그 배에 가스가 찬대요. 배에 가스가 차가지고 배가 막 빵빵하게 불러오른답니다. 그래서 그냥 냅둬버리면 죽는데요. 질식해가지고. 그래서 그럴 때는 빨리 목자가 그 양의 배를 송곳으로 찌른답니다. 그래서 배에 바람을 빼줘야 된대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양이 털이 엄청나잖아요. 털을 한 번씩 깎아주지 않으면은 그 털의 무게 때문에 얘가 또 잘 자라지가 않는답니다. 그리고 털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거기에 또 엄청나게 많은 그런 벌레 같은 것들이 끼기 때문에 이게 하여튼 목자가 양을 계속해서 이렇게 돌봐주지 않으면 안 된대요. 그리고 또 양은 시력이 아주 아주 그 형편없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마이너스 뭐 0. 몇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마이너스 말고 디옵터라는 게 있어요. 디옵터라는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단위가 있는데 마이너스보다 훨씬 더 그 세밀하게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시력을 측정하는 그런 단위인데 이 양이 거의 1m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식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그 시력 장애가 있답니다. 그런데 대신에 이제 양은 귀가 잘 청각이 발달돼서 잘 듣는다 그래요. 그래서 그 이 양과 목자의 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비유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편을 시작합니다. 다윗이 직업이 사실 목동이었잖아요. 사무엘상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새의 집에 가서 네가 내가 한 왕을 이제 정했는데 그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보니까 아들이 8명 있는데 그 중에 맨 마지막 막내 아들이 이제 다윗이잖아요. 근데 다윗이 어디 있는가 봤더니 들에서 자기 아버지의 양떼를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성경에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다윗은 양을 치면서 그 어린 시절을 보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또 이 다윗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이제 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양떼를 돌보는 그런 이제 왕으로서 이제 신분이 바뀐 거죠. 그런데 이 다윗이 우리가 알다시피 범죄하잖아요. 그 밧세바와 그 어떤 불륜 관계를 통해서 자식을 놓고 그리고 우리아를 이제 죽여버린단 말이죠. 그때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 선지자가 와서 그 다윗의 죄를 이제 고발을 하는데 뭐라고 고발을 하냐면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예? 한 부자가 있는데 양이 수백 마리가 있는데 자기 친구가 찾아오니까 자기 그 소유에서 양을 잡아주질 않고 딱 그 양 한 마리 기르고 있는 그 목동한테서 양을 빼앗아 가지고 그걸로 잔치를 벌여가지고 자기 친구를 대접했다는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걸 들으면서 다윗이 오열하면서 이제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다윗은 이제 자신이 목동일 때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로 그 순수했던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순수함을 다시 이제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만큼 이 목자와 양의 관계는 아주 친밀하고도 아주 가까운 관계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당신의 관계를 이렇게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셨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이게 이제 어떤 특별한 장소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개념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어떤 영혼의 만족과 그 안식의 상태를, 편안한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죠. 하나님께서는 항상 당신의 백성들을 이런 영적인 편안함과 영적인 안식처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자, 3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영혼에 날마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바꾸신다, 소생시키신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세상적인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또 세상적인 그런 어떤 죄악에 물들기도 합니다. 마치 그 양이 말이죠. 그냥 가만히 내두면은 그 양털에 온갖 더러운 것이 다 끼고 또 이물질 같은 게 막 끼고 막 더러워지는, 그 양털이 굉장히 더러워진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그래서 양이 날마다 한 번씩 이렇게 양털을 싹 벗겨줘야 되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가 날마다 거듭나지 않으면 늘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자, 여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이 말씀도 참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이 지팡이와 막대기가 사실 같은 의미가 아니라 두 개가 다른 겁니다. 지팡이는 양떼를 인도할 때 쓰는 긴 막대기를 지팡이라고 하고요. 막대기는 뭐냐 하면은 이 끝에가 뭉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마치 망치처럼 도끼처럼 이렇게 앞에 무게추가 있는 그런 어떤 막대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막대기 가지고 뭐 하는가 하면은 짐승이 예를 들면 늑대나 그런 사자나 이런 야생동물이 양떼를 해하려고 하면 이제 그걸 가지고 싸우는 거죠. 그래서 그 짐승의 머리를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양떼를 보호해주는 그런 어떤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치 그 목자가 갖고 있는 지팡이와 막대기처럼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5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귀족들, 특별히 신분이 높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에게 머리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붓는 그런 예식을 행했다 그래요. 그만큼 이제 고귀한 사람이다. 그만큼 이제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기름을 붓는 것으로 손님 대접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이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원수, 여러분 내 원수라고 하면 나의 대적이잖아요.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그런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께서 그 원수 갚는 일을 당신이 직접 하시겠다는 거죠. 이 말씀은. 그러니까 직접 원수 갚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참 이 다윗이 고백하는 이 고백을 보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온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 성전에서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는 오는 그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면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는 거잖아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참 우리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으면 늘 불안과 염려와 걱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그 교부 어거스틴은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으면 늘 우리의 영혼은 불안함 가운데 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만 우리의 영혼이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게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정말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어려움과 또 역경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을 살 수 없을 겁니다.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정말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점점 더 우리 육신은 쇠약해지고 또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복 있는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시편 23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잘 외우고 있는 또 시편인데 오늘 새롭게 한번 또 묵상해 보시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양의 그런 입장이 돼서 그 목자를 따라가는 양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나를 부르실 때 내가 그 목자의 부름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나의 모습을 생각하시면서 그때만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안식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시고 또 하루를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